셀트리온 종목 진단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부분에 핵심 종목 추천 나가니까 영상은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요 앞전에 셀트리온을 요래 기고 있을 때 제가 한번 영상을 한번 남겨드린 적이 있어요. 야, 이제부터 중기 상승이다. 이제까지 진짜 고생 많았다. 당신들이. 이제 고생 끝 행복 시작이다. 걱정하지 마라. 어, 진짜로 잘 가고 있죠. 그리고 요때 이제 제가 남겨드렸는 게 현재 지금 시장을 지배하는 테마는 두 가지다. 첫 번째는 바이오. 바이오 대장은 셀트리온. 두 번째가 게임. 예. 그래서 현재 요거는 바이오의 대장으로 지금 잘 가는 거다. 예, 이건, 이거는 단기적으로만 요렇게 오르고 끝나는 게 아니올시답니다. 예, 중기적으로 엄청 가는 거예요, 얘는. 그래서 셀트리온을 뭐 재료가 뭐냐, 뭐, 뭐 마이코프라즈마, 마이코프라즈마 성병인데, 유레아프라즈마, 마이코프라즈마 이 성병 아닙니까? 성병 치료제 뭐 만드는 거 뭐 그게 있고, 뭐 바이오시밀레이터에서 토종 바이오시밀레이터에서 글로벌 빅파마로 진화 중이다. 이건 뭐 오래전부터 나왔죠. 이거는 이제 국내를 넘어서 세계적인 기업으로 지금 가는 거예요, 얘는. 예. 수, 수출길이 열렸다. 예. 잘 만들죠. 우리나라가 이 복제약 만드는 기술은 세계 일 위입니다. 어? 복제약 그 저기 비아그라하고 그 시알레스, 어, 그 너무 잘 만들어요. 자, 그래서 주봉상에서 보시면 지금 볼린저 밴드 상단을 타고 가고 있죠. 한 달 전부터. 요러면 진짜 멀리 갑니다. 언제까지? 이 볼린저 밴드 상단하고 결별하기 전까지는 계속 동거하는 거예요. 요게 발생이 되면 상당히 멀리 가요. 이 주봉이지 않습니까? 앞으로 몇 달 오르는 겁니다, 셀트리온은. 그동안에 하, 참 내 때문에 힘들었지. 어? 이 봐요. 이 일, 이, 거의 한 이 년을 기었어. 이 년을. 일 년 십일 개월을 기었어. 군뱅이로 살았어. 아, 나는 군뱅이였어. 이제 날개, 나, 어? 날개짓하고 이제 세상에 나갈 거야. 에? 매미가 될 거야, 나는. 예. 지금 이러고 있어요. 그 다음에 월봉상에서 또 아주 기술적으로 큰 변화 상황이 생겼죠. 이번 달에 이십일선 위에 올라섰습니다. 요때 한번 올라설려다가 실패. 가상승. 이번에 성공. 극복. 예. 그래서 주식은 이십일선 밑에 있을 때는 죽었다. 좀비다, 좀비.
이십일선 밑에서는 노답이다. 이때는 버티지 마라. 그냥 팔고 나오는 게 답이다. 암 걸린다. 발암물질이다. 예. 근데 주식은 이십일선 위로 올라섰을 때부터다. 이때부터다. 아시겠습니까? 올라섰어요. 월봉상에서. 이제 이 년 조정받았잖아요. 이제 뭐 한 최소 일 년은 그냥 가는 거예요. 얼마까지 가는데? 뭐 뻔한 거 아닙니까? 얼마까지 가는데 뭐 여기 여기 예? 됐죠? 신기한 주식투자 십이월 또 문자 선착순 오백 분 받을 분들 모집하고 있습니다. 십이월 프로젝트가 시작됐고, 자, 십이, 십일월 달에는 툴젠, 라이콤, 에이직랜드는 앞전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수익 어떻게 냈다는 거 충분히 보여드렸고요. 자, 그 뒤로 추천드린 게 갤럭시아 머니트리, 에코프로, 머티, 마크로젠이고 이십이 퍼센트, 오십삼 퍼센트, 이십 퍼센트 요렇게 아주 큰 수익을 또 안겨드렸습니다. 자, 무료입니다. 신청만 하시면 문자 받아보실 수 있고요. 자, 요거를 요렇게 표로 만들어 가지고 몇 프로 나 수익 냈다 하는 거는 그 누구나가 다 할 수 있는 일이고, 요거를 증거를 보여드려야 되겠죠. 여기는 문자바다 사이트라고 해서 아주 유명한 문자 사이트고요. 이거는 그림이나 뭐 조작이나 이런 거 아니고 다 요렇게 메뉴도 존재하고 오른쪽에 보면은 깜빡깜빡 하고 있죠. 자, 여기서 그대로 전송 내역에 들어가서 장문 전송에 보면 십일월 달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린 문자 내역이 그대로 다 여기 나와 있고요. 예, 앞전에 툴젠, 라이콤, 에이직랜드는 어떻게 됐는지 상세하게 다 보여드렸고, 자, 오늘 갤럭시아 머니트리, 에코프로 머티, 마크로젠을 보여드릴 텐데 오백 분 넘게 요렇게 추천드려가지고 다들 수익 내셨습니다. 갤럭시아 머니트리를 딱 들어가 보면 십일월 십칠일 날 예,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에서 딱 정확하게 나갔고, 어, 한 팔 거래일 정도 기다려가지고 충분히 목표가 도달했습니다. 시간은 아홉 시 삼십구 분에 나갔네요. 자, 요걸 차트로 한번 딱 보시면요. 십일월 십칠일 날 아홉 시 삼십구 분에 여기 추천 나가가지고 요 상당히 저점일 때 나갔어요. 그리고 일주일 조금 더 기다려가지고 날라갔죠. 날라가서 목표가 달성했습니다. 손실 구간이 물론 여기 있었어요. 사 일 동안. 손실 구간이 있었지만 충분히 갈 수 있다는 판단을 했고, 요거는 기술적으로나 재료적으로나 충분히 갈 수 있는 자리였고, 정확하게 매수가, 목표가 이게 다 무료로 발송이 됩니다. 매수가, 목표가에서 이십이 퍼센트 수익을 냈습니다. 자, 다음 종목. 자, 에코프로 머티도 십일월 이십이일 날 추천드려가지고 이십구일 날 팔았죠. 자, 문자 내용을 한번 보시면은 자, 에코프로 머티도 십일월 이십이일 날 요거는 거의 종가 다 됐어요. 세 시 십사 분에 문자 발송해드렸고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동일하게 요렇게 보내드렸고 오백이십일 분한테 전송 보내드렸습니다. 자, 옆에 깜빡이는 거 보이시죠? 가짜 사이트 아닙니다. 뭐 그림이나 이런 거 아니고요. 실제 존재하는 사이트고요. 정확하게 요렇게 수익 드렸고 요거는 신청만 하시면은 누구나가 다 요렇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차트를 딱 보시면은 요날 삼 일 오르고 음봉 떨어지는 날 구만 삼천 원에 매수했고요. 그리고 시간은 일주일 딱 기다려가지고 목표가 딱 달성했고 수익률이 대박이에요. 오십삼 점 팔 퍼센트 수익 내드렸고, 자, 돈 내는 거 아닙니다. 신청만 하시면 누구나가 다 요렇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마크로젠 또 십일월 이십삼일 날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해서 오백십삼 분한테 오전 열 시 십이 분에 추천드렸고요. 매수가가 이만 원이고 목표가 이만 사천 원이지 않습니까? 자, 차트 딱 보시면 도달됐는지 한번 보시면은, 자, 요거는 당일날 추천드리고 당일날 팔았습니다. 열 시에 추천드리고 한 시간 이십 분 뒤에 바로 익절했습니다. 바로 추천드린 자리가 요 자리고요. 익절한 자리가 요 자리입니다. 그래서 수익률은 이십 퍼센트지만 당일 사서 당일 파는 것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십일월 달 또 여섯 종목 해서 여러분들한테 큰 수익 안겨드렸고요. 자, 지금 선착순 오백 명 현재도 모집하고 있습니다. 신청만 하시면은 다 문자로 요렇게 받아보실 수가 있고 전 종목 다 수익 냈습니다. 자, 돈 내는 거 아니고요. 다 그냥 무료로 추-, 체험판으로 추천드리니까 다 신청해서 큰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